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구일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기다리는 수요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여호수아 본받아 열두 번째 시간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광야 사십 년 생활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모세의 뒤를 이어 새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따라 약속의 가나안, 약속의 땅 그 가나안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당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을 마지막 하는 그 마지막 하면서 머무르던 곳이 시딤이라는 곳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 시딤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면 반드시 갈릴리 호수에서부터 사해 바다까지 흘러내리는 그 요단강을 건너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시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하여 요단강 앞에까지 딱 왔는데, 아, 이게 웬일입니까? 십오 절 말씀을 보면은 곡식 거두는 때에, 이때는 곡식 거둘 때는 항상 요단강물이 넘쳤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 년 가운데 그 땅, 그때 하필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려고 했던 그때는 일 년 가운데 요단강물이 가장 많이 넘쳐 흐르는 그런 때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폭의 길이가 굉장히 넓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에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간적으로 딱 생각했을 때 첫 번째 떠오르는 것이 그냥 그러면 요단강물이 어느 정도 빠질 때까지는 기다리자. 그래서 몇 달 동안을 그곳에서 유숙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 지도를 한번 볼까요? 지도를 보시면, 자, 여기 지도를 보십시오. 자, 여기 보세요. 요 시딤에서 이제 요단강 앞에까지 온 거예요. 여기가 바로 여리고성이고요. 자, 그런데 강물이 넘치니까 여기서 그냥 차라리 몇 달 동안 유숙을 하든지, 아니면 이 남쪽으로 내려와 오든지, 아니면 북쪽으로 올라가든지, 북쪽은 너무 머네, 머네요. 남쪽으로 내려와서 유턴을 해가지고 우회를 하면서 이때 이 남쪽에서부터 요단강을 이제 정복해, 아니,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는 것. 이게 가장, 어, 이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어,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유일한 생각이었을 것입니다. 예. 자, 그런데 지도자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미 요단강을 분명히 건너라고 하셨고, 아무리 물이 뭐 언덕까지 흘러 넘치, 넘치는 상황일지라도 여호수아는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지 않습니까? 자, 오 절을 한번 보십시다. 오 절, 오 절 말씀 어떻게 명령합니까? 자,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어요. 물이 넘치든 어떻게 됐든 간에 하나님께서 건너가게 하시니까, 자, 너희는 저희 몸을 성결케 하고 내일 하나님께서 기이한 놀라운 이적을 통해서 어, 너희가 어, 이제 요단강을 건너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기이한 일을 행하셨던 것을 이미 홍해 바다를 가르는 것을 보면서 경험했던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그 당시에 출애굽을 한 모든 성인 남녀들은 사실 광야 생활하면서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때 그 함께 나왔던 어린아이와 그리고 광야에서 낳은 아이들, 그 아이들이 주축이 돼서 사실은 이제 요단, 요단강을 건너게, 건너는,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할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사실은 그때 이 홍해, 홍해 바다를 그 가르는, 가르는 것, 그리고 또 홍해 바다를 건넜던 경험을 가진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아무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그 경험을 분명히 있은 거예요. 영적 경험을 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적 체험이 밑바탕이 되어서, 아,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한 것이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다라는 그런 확신이 섰던 것이죠. 영적 체험이 사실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응? 여러분, 우리들도 사실은 뭐 눈앞에 우리가 뭐 홍해 바다를 건넜던 그런, 그런 갈라서 건넜던 그런 체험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대부분 뭐 그런 체험이 무슨 어, 뭐, 뭘 어떻게 했겠습니까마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우리 자신의 삶 가운데 홍해 바다가 갈라졌던 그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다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뭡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죠. 여러분, 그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가 무슨 뭐 아주 저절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걸로 생각하고, 뭐 그냥 내가 잘나서 그냥 내가 똑똑해서 <laughs> 그런 것 같이 생각할 때가 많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겠습니까? 물론 뭐, 어? 어머니 뱃속 때부터 교회를 다니신 분도 계시지만 여러분, 그게 보장이 되는 겁니까? 예? 아니, 그렇게 무슨 뭐 모태신앙이라 그래서 어? 다 구원받습니까? 본인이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서 회개하고 어? 거듭나지 않으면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가만히 보면은 내 자신이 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건 기적 중에 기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는 어떨 때 보면 가끔 가끔 야, 이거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됐지? 야, 그때 그 한순간이에요. 한창 그 사춘기 때. 이제 만약에 그때 그 지났으면 물론 그 이후에도 뭐 예수 믿을 수 있었겠죠. 근데 그때 그 사춘기 감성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내가 제대로 신앙생활 할 수 있었을까? 저는 그 생각을 하면은 막 진짜 어떻게 보면은 막 제가, 제가 자신을 제 너무 잘 알잖아요. 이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가만히 생각하면은 진짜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홍해 바다가 갈라진 것보다 더 어렵고 힘든 일이에요. 나는 그렇게 믿어요. 예? 그 놀라운 기적이 나한테 일어난 거죠. 저는 그래서 내가 예수 믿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는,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땐 저는 홍해 바다가 갈라진 사건보다 더 놀라운 기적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게 진짜로 내가 구원받음에 감사한 그런 그, 아, 믿음이 있다면요. 아, 내가 진짜, 에? 저는 또 모태신앙도 아니었고 열여섯 살 때 주님 만났지 않았습니까? 주님, 뭐 그, 확실하게 인격적으로 만난 건 군대에 있을 때였는데 어쨌든 열여섯 살 때 하나님의 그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어, 교회에 나아가서 그때 처음 나갔는 그 첫날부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내가 이렇게, 야, 지금까지 목사까지 돼서 <laughs> 이렇게 살고 있는데, 아니, 이건 저는 그, 저는 제 생애에 나는 그게 홍해바다가 갈라진 사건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까? 이게 여러분 가능한 일입니까? 이게 기적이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응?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이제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는 우리도 우리도 사실은 다 이제 누구든지 다 요단강 앞에 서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마지막 우리의 남은 생에 건너가야 할 요단강 앞에 섰을 때 우리도 여호수아와 같은 담대한 믿음으로 흔들림 없이, 어? 내일이면 기이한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담대하게 끝까지 마지막까지 십자가 붙잡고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갑자기 <laughs> 마지막 우리의 마지막 뭐 요단강을 건넌다 그랬잖아요. 근데 사실 그때가 가장 힘들 때 같아요. 여러분, 아니 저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무슨 뭐 아무리 하나님 나라를 사모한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제 마지막 그 이제 생을 마치는 그 순간을 기억하면 여러분 이렇게 뭐, 아, 뭐 그냥 뭐 흥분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두려운 마음이죠.
저는 똑같은 마음 같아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생활을 마치고 야 이제 요단강을 건너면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다라고 했는데 요단강 그 넘치는 요단강물을 딱 놓고 봤을 때 동시 기쁘기도 하지만 동시에 두려운 마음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건너게 해 주실지는 믿겠지만은 두려운 마음이 왜 없겠어요. 저는 그 마음이 이제 우리도 마지막 요단강을 건널 때에 드는 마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서 그래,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이 광야 같은 세상 하나님의 은혜로 매일매일 만나를 먹여주시고 아, 정말로 무리발을 쳐서 음? 어? 어, 샘물을 마시게 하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으니 하나님께서 예? 비록 좀 두려운 마음이 있지만 이 요단강 건너게 하시고 주님 영원한 나라 들어가게 하실 줄 그 믿는 그 믿음, 어? 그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야 한다. 그러게, 그러기 위해서는 십자가 붙잡으라. 그거밖에 없지 않습니까? <laughs> 처음에 십자가 붙잡고 어? 예수 믿고 어, 신앙생활 하다가 십자가 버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거 진짜 심각한 일이에요. 여러분, 진짜 요즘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거 보면 우리 동료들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고 가만히 보면은 진짜 아주 제일 중요한 거 마지막 어? 끝까지 십자가 붙잡고 사는 것. 저는 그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여러분, 아무튼 마지막 끝까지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담대하게 그 너무 흘러넘치는 요단강 앞에서도 담대하게 <laughs> 하나님께서 나를 나의 인생의 홍해 바다를 건넜던 것처럼 이 가나안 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영원한 약속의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도 아무튼 그냥 담대하게 건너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우리 상을 우리의 남은 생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또 설교가 돼서 죄송합니다. 어, 아무튼 자, 여호와께서 이제 내일이면 귀한 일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자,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해서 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던 것을 그들, 그들에게 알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부터 시작해서 너를 크게 한다는 거예요. 아니, 오늘부터라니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제 여호수아에서 일 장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붙잡고 살라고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이미 이제 지도자가 되었고. 그런데 새삼스럽게 뭐 또 오늘부터 내가 너를 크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여호수아의 그 믿음의 담대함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도 확신이 든 거예요. 하나님이 감동하신 거예요. 하나님도. 아, 여러분, 아, 이런, 이런 여호수아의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도 너무 감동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미 사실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지만 오늘부터 내가 모든 사람들을 목전에서 내가 너를 크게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는 모세와 모세처럼 너와 함께하는 너의 지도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내가 어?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팔 절에 또 말씀하잖아요. 자, 어, 너는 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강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게 하라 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이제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하는 거죠. 자, 문제 삼 번을 보겠습니다. 자, 문제 삼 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무엇을 보고 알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자, 구 절, 십 절을 보면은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자, 십 절 말씀 봅니다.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이 브리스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여부스 족속, 이 가나안 칠 족속을 말합니다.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 이제 우리를 건너게 하셔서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일곱 족속을 다 쫓아나게 하실 것을 이것을 통해서, 이 기이한 일들을 통해서 너희에게 확신을 가져다 줄 것이다. 그렇게 여호수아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기이한 일이 뭘까? 이것으로 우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일곱 족속을 하나님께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될 그 놀라운 일이 뭘까? 자, 성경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삼 장 십일 절 십삼 절, 십일 절서부터 십삼 절까지 자, 읽겠습니다. 보라, 온 땅의 주의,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게 하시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그러니까 갈릴리서부터 사해까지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이게 지금 저기 저 저기 그 말씀이 안 보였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이거 저만 읽었네요. 자, 이거 보십시오. 자, 십삼 절 다시 볼까요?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어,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흘러내리는 요단 강물을 끊어서 한 곳에 넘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댐처럼 되겠다. 댐처럼. 그러니까 한순간에 댐이 딱 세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대, 다 거의 대부분 다 그 홍해바다를 경험하지 못했잖아요. 말로만 들었잖아요. 그들은, 그들은 사실 부모님으로부터 홍해바다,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그 갈랐다는 그 이야기를 아마 귀가 따갑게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광야에서 그 출애굽을 했던 그 유월절을 지켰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들은 배워, 이제 들어서 알았, 알았어요. 근데 진짜 눈으로 딱 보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홍해바다를 건너셨구나. 이 놀라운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우리에게도 행하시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놀라운 광경을 보고 이제 아우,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일곱 족속 하나님께서 다 내쫓으리라. 그렇게 확신이 들었던 거죠. 사실 이 말씀을 뒤집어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그 가나안 땅에 이미 일곱 족속이 살고 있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담감으로 이제 느껴졌을, 느껴졌을 겁니다. 안 그랬겠습니까? 하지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놀라운 하나님께서 요단 강물을 멈추게 하시고 한 곳에 쌓아두는 그 놀라운 장면을 보고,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이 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담대하게 여호수아 같은 그 믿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다른 건, 여러분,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뭐 병이 나, 기도해서 병을, 병이 나고 무슨 뭐 별로 뭐 별별 그런 어떤 놀라운 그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간직하고 있죠. 다 은혜들이 있지 않습니까? 개인적으로는 다 그런 어떤 있지만 가장 진짜 홍해 바다보다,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이 뭡니까? 나 같은 죄인 살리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신 것. 여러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건 기적입니다. 기적 중에 기적이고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 돼서 구원받은 것. 이 놀라운 기적 붙잡고, 에? 에, 여러분, 이 놀라운 이 영적인 체험 가지고 우리에게도 어? 앞으로 닥쳐질 그 모든 것 담대함으로 어? 하나님께서 어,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어떤 방해 세력도 다 물리치는, 어? 빛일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갖고 어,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예. 자, <laughs> 오늘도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 돌아오는 주일날은 추수감사절 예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 또 이제 또 목요일 이십칠 일은 추수감사절은 이제 오후 한 시에 교회에서 또 추수감사절 만찬을 또 우리 온 교우들이 함께 하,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참 다 오셔서 어, 함께 크리스마스, 아, 그 추수감사절 교제를 좀 나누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에, 여러분 에, 추수감사절 예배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